나 오늘 선물 많이 받았당. 나 오늘 선물 많이 받았당. 화이트데이 선물. 나 이제 방송 중에 안 울기로 했어. 나 오늘 선물 많이 받았당. 근데 나 초콜릿 보낸 거 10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자, 데스노트 시작합니다. 자, 바퀴벌레 폭탄 한번 보내볼까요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우럭 지금 있죠? 우럭 있죠, 지금? 우럭 지금 있죠? 여기 데스노트 지금 적혔어요, 지금. 내일 일어나요, 지금. 지금 적은 지 조금 지났거든요? 지금 적은 지 조금 지났는데, 뭐 심장 괜찮아, 우럭? 지금 괜찮아? 괜찮아? 돈 많이 벌면 우럭님이 초콜릿 사준대요. 도도한 게 아니라 슬픈 거다. 괜찮아요. 아니, 뭔가 바라고 보낸 건 아닌데 그냥 화이트데이가 되니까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슬프네요. 글씨를 조금 두껍게 해봤어요. 밑줄도 한번 그어볼까요? <laughs> 이번 주말에 할 것도 없는데 집에 한번 찾아가 볼까요? 아니, 혹시나 무슨 일이 생겼을 수도 있잖아. 나한테 사탕을 보내지 못할 정도로 큰 일이 생겼을 수도 있어, 우리 팬분들한테. 내 그런 생각을 못했네. 띵동 띵동 우럭집 띵동. 고은이 왔어요. 문 열어주세요. 자, 한 명 전화 갑니다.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요, 기다려요. 기다려봐요. 나가지 마, 기다려. 지금 데스노트 쓰였거든? 지금 전화를 안 받아요. 전화를 안 받아요. 귀신 오빠, 우리가 벌써 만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. 한 달이 넘은 것 같아. 혹시 그때 기억나? 2월 14일 말이야. 발렌타인데이였지. 나 초콜릿 만든다고 죽을 뻔했다? 우리 직원들까지 다 동원해가면서 초콜릿 만들었다? 근데 오빠는 아이디를 삭제했지.
손절당한 줄 알았었지만 오빠가 다시 와서 난 조금 반가웠어. 근데 오늘 화이트데이야. 오늘 화이트데이라고 그냥 오빠가 심장마비로 죽지 않아서 다행이야. 아마 12시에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빨리 사탕 줘, 사탕 줘, 사탕 줘. <laughs> 결론은 귀신님 기일날이라고? 아니 그렇진 않아요. 그래도 사람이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조금 속상했어. 5, 4, 3, 2, 1. 괜찮아요. 선물 주신 분들이 더 많은걸요. 울지 않아요. 네, 이제 방송 중에 안 울기로 했어. 아니, 전화 안 받은 게 너무 속상해. 원래 전화하면 바로 받았거든요? 근데 전화 안 받음. <laughs> 케이크 보냈어? <laughs> 데스노트 지워드릴게요. 다음 발렌타인 때도 기대해 주시는 거, 럭키. <laughs> 하고. 안 받아.
아, 근데 안 받을 수 없어.
<laughs> 심장마비로 죽을 일은 없겠네.